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큐티 챌린지 세븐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어제부터 오늘 첫 번째 본문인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혹시 두 얼굴을 가진 사람은 아닙니까? 어, 사람들의 평가에 민감해서 어, A라는 사람을 대할 때와 B라는 사람을 대할 때가 달라지지 않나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대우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진 않나요? 아마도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 역시 그런 어, 위선적인, 이중적인 모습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그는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 앞에서 각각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했던 행위가 어떤 것인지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베드로가 원래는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습니다. 한마디로 이방 사람들과 식사 교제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오니까 할례 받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그 자리를 떠납니다. 이방 사람들과 잘 지내다가 할례 받은 사람들이 오니까 마치 그들과 교제하지 않았던 것처럼 친하게 지냈다가 다른 사람이 오니까 전혀 상관없는 사람처럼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오늘 성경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행동이 어떤 행동이냐면 위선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다. 그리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선이라는 어떤 행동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태도가 아니고요. 사람의 눈치를 보고 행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위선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행동의 일관성이 없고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겸허하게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위선적인 행동이 단순히 윤리적으로 잘못된 행동이 아니라 십사 절에 보니까 복음의 진리를 따라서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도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더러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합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복음의 진리를 따라 똑바로 걷지 않는 행위다. 위선이 복음을 거스르는 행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행위가 왜 어, 단순히 윤리적이고 나쁜 행동이 아니라 어, 복음의 진리를 거스르는 행위일까요? 그 이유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차별이 없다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위선적인 사람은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가 된 것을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게 대우하고 사람에 따라서 차별하여 대하기 때문에 복음의 이 진리를 거스르는 심각한 행위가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위선적인 삶을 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 저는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어, 우선은 복음의 진리를 확고하게 붙들어야 합니다. 네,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너가 하나가 되었다는 소식이죠. 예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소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와 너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진리를 확고하게 붙들 때 위선적인 삶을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혹시 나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막상 어, 할례 받은 사람들이 다가오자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어, 다르게 대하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혹시 나는 상황과 또 사람에 따라서 어, 사람들을 다르게 대하는 부분이 있진 않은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위선적인 삶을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가 오든지 어떤 사람이 오든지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은 모두에게 일관성 있는 진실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복음에 합당해 산다는 것이 위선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을 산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진실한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복음 안에서 차별이 없다는 진리를 꼭 붙들게 하시고 혹시 사람에 따라 다르게 행동했던 위선적인 모습이 있다면 돌이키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일관성 있고 진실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진리 안에서 나와 너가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사람을 대할 때 차별하여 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대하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어, 복음의 진리에 합당하게 살지 못했던 위선적인 모습들이 있다면 이 시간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고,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일관성 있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복음에 합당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변함없이 일관성 있게 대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